굉절잘한 소녀가 걸어가다가 갑자기 나타난 자동차가 윽박을 지르자 맨주먹으로 단숨에 타이르는 소녀. <놀람> 반포동 꿀주먹인 저와 겨룰 만한 알콩주먹으로 남녀 할거 없이 신나는 다이다이를 뛰며 천조국 불주먹으로 성장해 나가던 소년은 어른이 되어서도 개버릇 남못 주고 동료들을 좁혀고 다니다가 어느 날 자신도 몰랐던 자기 자신의 충격적인 정체를 알게 됩니다 organs, 과연 그녀 아니 그에겐 무슨 일들이 있었던 걸까요? what if i could put him in front of you the man that ruined your life if i could guarantee that you'd get away with it would you kill him 비장한 걸음으로 어딘가 향하는 한 남자 어딘가에 설치된 폭탄을 제거하는 도중 갑자기 날아드는 누군가의 충격에 타이밍을 놓쳐버려 얼굴에 불이 붙게 되는데요 the blackmore cross 이 남자는 국가 비밀 조직에 속해 있는 요원으로 뉴욕시에 테러를 저지르며 도시를 붕괴시키고 수많은 생명을 앗아가고 있는. 일명 피즐 폭파범이라고 불리는 폭파범을 잡는 것이 최종 목표인 비밀 요원이죠. 큰 화상을 입은 뒤 수술을 하고 시간이 흘러 회복을 마친 요원은. 다시 폭파범을 잡기 위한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한 바에 바텐더로 위장 취업을 하게 되는데요. 그곳에 한 의문의 남자가 나타납니다. 의문의 남자와 농담 따먹기도 하고, comes first, the or the egg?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 그가 자신이 즐겨보는 잡지의 작가라는 사실을 알게 된 요한. Right? Will you read my work? Yeah. 자신의 글을 좋아하는 팬이라는 말에 더 깊은 대화를 나누다가. Come on. Bet you the rest of that bottle. I got the best story you ever heard. 최고의 사연이라는 주제로 술래기를 하게 되고. Bet you full bottle. 의문의 남자는 자신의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죠. Right. Let's start at the beginning. When I was a little girl. 응, 소녀? What? 그렇습니다. When I was a little girl, 1945. 그녀는 신생아 때 고아원에 버려져 고아원에서 자란 여자아이였습니다. Jane? 그녀의 이름 제인, 어렸을 때부터 제인은 부모가 있는 아이들을 항상 부러워하곤 했고, I never understood why my parents abandoned me. 자신이 왜 버림받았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지만, But as I got older, 조금씩 커가면서 자신이 다른 아이들과는 조금 다르다는 생각을 하게 됐죠. Like learning how to fight. 보통의 평범한 아이들과는 어울리지 못하고, 천조국 불주먹으로 활약하며, 동네 꼬마들을 접해고 다니면서도, 공부는 또 잘하는 아주 똑똑한 아이였는데요. 시간이 흘러 성인이 된 이후, 별난 그녀에게 딱 맞는 특별한 제안이 들어오게 됩니다. 수학과 과학의 재능이 있고, 신체적 능력도 우수한 여성상을 필요로 하는 우주 탐사 프로젝트, 바로 스페이스 코프. 그녀는 스페이스 코프의 선발대로 지원하여 면접과 동시에 여러 가지 검사와 테스트를 거치게 되는데, 다른 지원자들에 비해 월등한 실력으로 우수한 성적을 거두며 역대 최고점을 기록하기까지 합니다. 그녀는 그렇게 순탄하게 테스트 과정을 거쳐가는 듯 했지만, 어느날, 개벌은 난못 준다고, 천조국 불주먹 발동하여 동료들과 또 한바탕 해먹는데, We performed a more detailed physical examination of the patient. 그것도 모자라 정밀 검사 결과 무엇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탈락 요인에 걸려 결국 떨어지게 됩니다. I'm n t get it. i was just defending myself. What was I supposed to do? I know. Believe me, it's not over yet. I'll do everything to get you re-enlisted. Trust me, Jane. 결국 제인은 다시 일상으로 돌아와 money, 낮에는 한 가정의 가정부로 알바를 하고 We 밤에는 학교에서 공부를 하며 평범한 생활을 하며 지내게 되는데 <놀람> 어느 날 그녀 앞에 의문의 남자가 나타납니다 평소 사랑에 대해 확신이 없었던 제이는 우연치 않게 나타나 자신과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그를 사랑하게 되어버리죠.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고, life, 그 남자는 One night told me to wait for a 다시 홀연히 사라져버립니다. Never came back. 사랑에 상처받은 그녀는 그를 잊어버리고자 노력했고, 다시 스페이스코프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던 찰나 스페이스코프의 로버트슨이 그녀를 다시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들의 진실을 이야기해주죠. Work... 스페이스코프 프로젝트는 사실 눈속임에 불과했고 사실 그들의 진짜 정체는 국민의 안전을 위해 정부 활동을 하고 있는 비밀 조직이라는 것 skills, remote... 그리고 그는 엘리트인 그녀를 놓치고 싶지 않았고 For the elite. 다시 스카웃을 제의하지만 그녀는 사라져버린 의문의 남자가 남긴 작은 생명을 갖게 되어버렸고 <laughs> 비밀 조직에 재입되는 다시 무산이 된채 어여쁜 딸을 낳게 되죠 a girl. 하지만 그녀는 이내 의사에게 또한 번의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녀는 그녀의 생명을 그녀는 그녀의 생명을 And male. 그녀는 남자와 여자의 생식기를 모두 가지고 있었고, 출산 도중 과도한 출혈로 인해 난소와 자궁을 떼어내는 바람에 남자로서의 인생은 살아가게 될 운명이 되어버린 것. Of well, I was of Jane. 남자로 살아가게 되면 이름도 바꿔야 할게 딸에게 제인이라는 이름을 물려주기로 하는데, 설상가상. 누군가가 딸을 훔쳐가는 비극까지 발생해버리고 말죠. 그녀는 남자로의 수술을 마친 뒤 모든 것을 잊기로 하고 뉴욕으로 와서 지금의 잡지에 글을 쓰는 필명 미혼모라는 작가가 됩니다. 최고의 사연이라는 주제로 자신의 험난한 인생사를 모두 들려준 그는 요원에게 술을 따내나 싶었는데, 갑자기 요원이 이상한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을 망친 자가 어디 있는지 알고 있다고 하죠. 존. 그 현재 이름 존. What do I have to do? You e x c e l d u r i n g your service t r i 요원은 존에게 그자를 만나게 해주는 대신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을 함께하자고 제안합니다. You d o t talk i n g about bartending, are you? 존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한 채 그를 따라간 뒤. a l right. This is a USFF coordinates transformer field kit. So what is it? It's a time machine. Oh, you gotta be shitting me. 함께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되돌아가게 되는데요. a p r i l 3rd, 1963. t s impossible. I'm a temporal agent, One of We prevent crime before it takes place. So what's this guy to you? I'm starting to suspect that he might be the Fizzle Bomber. 요원은 피즐 폭파범을 찾기 위해. I can do this. I can change my past. 그리고 존은 자신의 인생을 망친 그 놈을 찾기 위해 과거 자신이 다니던 바로 그 학교로 찾아갔고. <laughs> 잠시 후 oh, I'm so sorry. 존의 앞에 나타난 여자 제인 to those who wait. 바로 과거의 자기 자신 그렇습니다. 과거에 제인이 만났던 바로 그 일문의 남자는 the exact same 바로 남자가 되어 미래에서 온 자기 자신이었던 것 그가 과거의 자기 자신과 사랑에 빠져버린 그 사이 요원은 로버튼슨과 또다시 허튼 수작을 부를 계획을 세웠는데요. 자신이 그녀의 인생을 불행하게 만들 것이라는 죄책감이 사로잡히게 됨에도 불구하고 그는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 제인이 존과 만나 낳은 아기를 숨겨 버립니다. 그리고 Deep 과거로 돌아가 Luck is the of 고아원에 맡겨 버리죠. 뭐야? Safe Stay strong, 그러니까 제인은 미래에서 남자가 되어온 자기 자신과 사랑에 빠져 제인이라는 아이를 낳았고. 그 아이는 타임 루프를 타고 과거로 다시 돌아가 제인이 된다. 와 씨, 이게 뭐냐? 내 머리에 한계점이 온다. 요원은 다시 그들이 만나고 있는 그 시대로 돌아와 존을 데려가려 합니다. Stay here. Where 정해진 운명처럼 바꿀 수 없는 과거와 미래. c k fuck. t c me. The 그리고 이 남자의 정체, 과연 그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영화 타임 패러독스는 2014년 개봉한 호주 영화로 수많은 타임루프 영화들 중에서도 손에 꼽는 완성도를 보여주며 관객들의 호평을 받은 영화인데요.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면서도 정말 머리가 띵할 정도로 충격이 상당한 영화였습니다. 일단 이 영화를 소개하는 것 자체에 있어서 과연 이 영화를 짧은 소개 영상으로 어떻게 담아낼 수 있을까라는 부담감이 생길 정도로 정말 어려운 영화였죠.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자신의 정체를 알아야 될 때가 온것 같다고 말한 이 요원 에다노크의 정체는 바로 존입니다. 제인이 성전한 수술을 통해 남자인 존이 되고 젊은 존이 얼굴에 화상을 입은 뒤 수술을 통해 바뀐 얼굴이 바로 이 중년의 존인 것이죠. 그러니까 모두가 자기 자신인 것입니다. 과거의 자기 자신과 사랑에 빠져 아이를 낳고 그 아이를 과거로 되돌려 다시 자기 자신이 되게 하고 이 모든 일을 꾸미게 한 것도 바로 존 자기 자신. 그리고 그렇게 찾아다니던 피즐 폭파범도 사실은 자기 자신이었던 것이죠. 영화의 마지막에 가서 저는 피즐 폭파범인 이노년의 남자, 미래의 자기 자신을 마주하게 되는데 You look good. The i l 사실 그가 폭발을 저질렀던 이유는 다른 테러범에 의해 더큰 피해가 발생하는 테러를 막기 위해 그 테러범을 저지할 목적으로 작은 폭발을 일으켰던 것이었는데요. 영원히 자신의 꼬리를 먹고 사는 뱀, 메비우스의 띠처럼 그는 영원히 반복된 그 시간 속에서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다시 자기 자신을 낳고 자라남을 반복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죠. If you s h o u you'll become me. 그리고 그가 영원히 반복되는 이꼬리를 끊어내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자기 자신을 너무나 사랑했던 것 여자였던 제인을 너무 사랑한 젊은존 그리고 그런 젊은존을 너무나도 사랑한 중년의존 그리고 그런 중년의존을 너무나도 사랑한 노년의존 반대로 한 단계 아래의 존은, 한 단계 위의 존에게 모두 상처를 받는 존재였죠. 존은 미래의 자기 자신에게 평생 반복되는 상처를 받으면서도 과거의 자기 자신을 너무나도 그리워하고 사랑했기에 영원히 반복되는 시간 속에 갇힌 채 그를 만나러 갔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What if I put f o you? The m ruined your life? You you w 타임패러독스, 시간역설이라는 흥미로운 소재를 통해 굉장히 흥미진진하면서도 머리를 많이 쓰게 만드는 영리한 영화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영화는 꼭한 번쯤은 본편을 봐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기 때문에 영화를 관람하고 영화의 진가를 한번더 제대로 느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띵잘의 추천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 띵잘은 다음에 더 좋은 영화 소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알람 설정해주시는 것도 잊으시면 안 돼요. 그럼 이만 I guess you could say we're gifted. Right? Uh, I'll put it a better way: we were born into this job. You'll influence the past. Can we change our futures? I I don't know. The only thing I know for sure is that you are the best thing that's ever happened to me. I miss you dreadfully.